전면부 모습이고요. 지금 2등식 헤드램프의 모습입니다. 4등식으로 교환하기 위해 또 방문해 주셨어요. 제네시스DH 모델입니다. G80 4등식 모델 테일 램프로 교환할 예정이고요. 기존 전구형으로 동작하는 모습입니다. 후진등도 같이 LED로 되어 있지만 순정 LED tail lamp로 교환하실 예정이고요. 제네시스DH 14년식 모델입니다. 2등식에서 4등식 헤드램프로 개조 후 모습이고요. 시동 한 번만 걸어주세요. 외형적으로 보았을 때 2등식에서 4등식으로 변경이 되면 상향등이 이쪽으로 하나 더 프로젝션으로 추가가 됩니다. 좌측 깜빡이 한 번만 켜주세요. 깜빡이를 켜면은 이런 식으로 LED로 동작을 하게 되고요. 우측도 한 번만 켜주세요. 비상등 한 번만 켜주세요. 비상등 꺼주세요. 라이트 한 번만 켜주세요. HID 타입 4등식 헤드램프라서 지금 HID가 점등되는 모습입니다. 쌍라이트 한 번만 켜주세요. 4등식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쪽에 있는 상향등도 HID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테일 램프도 G80 4등식으로 개조 모습이고요. 미등 한 번만 켜주세요. 비상등 한 번만 켜주세요. 턴 시그널이 LED로 동작하는 모습입니다. 비상등 빼고 후진 한 번만 넣어주세요. 후진을 놓게 되면 이런 식으로 LED, 순정 LED가 동작을 하게 되고요. 비상등 켜주세요. 깜빡이를 킨 상태에서 후진을 놓게 되면 이런 식으로 후진 빼주세요.